안녕하세요. 씨앤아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조윤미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지원 대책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마지막으로 개, 어, 개인들에게 지급되는 재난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 오늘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자체별로도 좀 차이가 있고 중앙정부에서도 모든 국민들에게 다 한꺼번에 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못하고 아마 일정한 자격 기준을 가진 분들에게만 지급하는 걸로 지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세한 이야기 오늘 들려드릴 테니까 과연 나는 대상이 되는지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성공가계부의 이서현 대표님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 재난기본소득이라고 하는 말 자체를 우리가 이번에 처음 들었어요.
네.
네, 이게 도대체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어, 이 재난에는 이제 재난을 두 가지로 좀 구분하는데요.
네네.
먼저 뭐 태풍이나 가뭄, 지진, 네, 이렇게 이런 걸로 발생하는 건 자연 재난이라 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뭐 화재나 교통사고, 그다음에 뭐 환경오염, 그다음에 이번 오- 그 감염병 어, 이런 거는 사회재난으로 구분을 해요.
음. 네. 음. 음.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는 감염병이니까 아, 사회재난으로 좀 구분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네. 사회재난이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 재난 기본소득은 그 국가에서 이런 재난이 왔을 때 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국민들에게 일괄적으로 지급하는 그런 소득입니다.
음. 네네. 네. 사실 그동안은 한 번도 이런 거 지급해 본 적은 없는 거죠?
네. 네, 저희가 처음 사실 이렇게 뭐 지역별로는 뭐 있었어도 이렇게 전 국가적으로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조금씩 뭐, 예, 있었어도, 네. 네.
저도 태어나서.
네.
네.
예. 아니, 다른 나라 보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아주 뭐, 화끈하게 얘기를 하는데,
네. 네네.
뭐 아직 지급은 되질 않아서 피부에 와닿지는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발표는 뭐 굉장히 큰 금액을 주는 걸로 막 발표는 되긴 하던데, 우리나라는 지금 누구에게, 예, 어떻게 지급이 되도록 결정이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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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국- 어, 정부에서 그 얘기하기로는 그 중산층을 포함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예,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그래서 상위 삼십 퍼센트는 안 주겠다는 얘기겠죠?
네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네네. 네네.
예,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가구에, 가구에 대해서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만 원을 주겠다고, 예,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음. 음. 네네. 네. 사 인 가족이면 부부하고 아이들 둘. 뭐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요즘에도 뭐 일 인 가구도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을 주고요.
음, 네.
이 인 가구는 육십만 원, 그다음에 삼 인 가구는 팔십만 원, 사 인 가구는 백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정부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사실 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게 문제인데 이제 가장 뭐 구분하기 쉬운 거는 건강보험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정부가 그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음. 네. 정, 건강보험료를 얼마나 내느냐에 따라서. 네네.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 신청 가구원이 뭐 네 명이면 네 명 중에서 뭐 한 명이 돈을 벌 수도 있고 세 명이 돈을 벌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가구원의 모든 합산 건강보험료, 예, 건강보험료 합해서 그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면 지급을 하는데요.
음, 음, 네, 네.
그 이 직장가입자, 이 직장가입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 건강보험료, 그 직장에서는 뭐 사업주가 내고 본인이 반 내잖아요.
음, 네. 오십 퍼센트는 사업주가 내니까.
근데 그 본인이 내는 그 건강보험료가 일 인 가구는 팔만 팔천삼백삼십사 원, 그다음에 이 인 가구는 십오만 이십오 원, 삼 인 가구는 십구만 오천이백 원, 사 인 가구는 이십삼만 칠천육백오십이 원 이하이면 지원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네, 네, 네. 음, 음. 대표님은 어때요? 돼요?
저희는 사 인 가구니까 아, 예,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내는 건강보험료가 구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거기서 하여튼 몇천 원 좀 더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지역보험료, 지역보험료는요, 이거보다 약간 기준이 높습니다.
일 인, 일, 일 인 가구인데. 직장보험이죠. 저는 직장보험으로 돼 있죠.
아, 아, 직장보험이시구나. 네.
그래서 한 몇, 몇천 원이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억울하다는 생각이 좀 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팔만 팔천?
아, 아, 그러네요. 몇, 어, 일 인 가구가 지금 팔만 팔천삼백삼십사 원인데.
근데 제가 팔만 구천 얼마인가 뭐 그렇게 내고 있어요.
어머, 네.
그래서 아, 요런 분들은 되게 이거 좀 약간 억울하고.
어머, 이거 억울하겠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든 국민들에게 다 주고 나중에 어, 어떤 기준을 정해가지고 뭐 자산이라든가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빚도 있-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그쵸.
건강보험료 많이 내지만 또 빚이 뭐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재산이 네, 있을, 네.
그런 거 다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마- 많다, 재산이 많다 이러면은 좀 걷어, 다시 걷어간다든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 빨리 지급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재난기본소득이 빨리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뭐 금융자산이라든가 빚이라든가 부동자산 이런 것들을 조사를 다 하고 주려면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하다 그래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계산돼서 나와 있는 거는 어쨌든 건강보험료가 가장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기준이다 이렇게 된 거죠.
건강보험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럼 자산에 대해서는 일, 일철 뭐 이번에 해, 저기 저 해당을 안 하는 건가요?
네, 아, 그거는 이제 또 이따가 나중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뭐 결정된 건 아직은 없고요.
네, 네. 음, 음, 음,
이제 나중에 지금 정부에서 재산도 고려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음.
우선, 우선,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적용은 건강보험료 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건 이미 계산이 됐으니까 빨리 우리가 적용할 수 있으니까 뭐 좋은데, 자산에 대해서는 지금 기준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도 뭔가가 좀 제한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소득 뭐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어, 가지고 있는 재산이 또 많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금융자산이나 부동산 자산들.
어. 음, 음.
근데 이제 뭐 그거를 다 조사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정부에서 그 지금 논의되고 있는 이야기는 종합부동산세를 내시는 분들은 제외를 할 거다 이런 검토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건 아주 확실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는 그거 낼 가능성이 거의 없으니까.
<laughs> 예.
<laughs> 네, 종합부동산세 저기 구억 안 넘으시죠? 일반, 예, <laughs> 네.
안 넘어요. 예. 이억밖에 안 돼요.
No, God, please, no!
네.
원래 그 종합부동산세 그 기준은 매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그 개인이 뭐 두 개, 세 개 그 부동산을 보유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음. 네네.
보유 부동산 총 그 공시가격 합계액이 육억 원이 넘는 경우, 건물이 이제 두 개 이상 되면 주택이, 그리고 근데 일 세대 일 주택도 있잖아요.
음. 네네. 네.
일 세대 일 주택일 경우는 구억 원이 넘, 그 넘는 경우 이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입니다.
네네. 구억 넘는 경우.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종, 종부세 내시는 분들이 이런 혜택을 이제 안 드리는 걸로 검토하겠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종부세 내신 분들 세금만 내고 못 받으신다고 조금 약간 억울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아, 그래도 뭐 구억짜리 집 있는 게 낫죠.
아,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이억짜리 집 가지는 입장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예, 이번에 뭐 그 재난기본소득 지급하는데, 아니, 이게 지자체마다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네. 네.
예.
이제 제가 뭐 다 저기 뭐 얘기를 드릴 수는 없고 대표적인 서울하고 경기도만 제가 좀 조사를 해봤어요.
음흠. 네네네.
근데 이제 서울에서는 이제 그 정부에서 지원하는 거 제외하고 또 별도로 지원을 하는데요.
음. 네.
서울은 재난긴급생활비라는 이름으로 서울 복지 포털 사이트에 그 통해서 지금 신청을 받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정부는 그 중위소득 백칠십 퍼센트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하는데요.
네네. 네.
서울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에 지원을 합니다.
아, 그 뭐죠? 그러면 백 퍼센트면은?
네, 백 퍼센트면은 그 중위소득 백 퍼센트라는 거는 일 인 가구는 월소득이 한 달에 백칠십오만 원 이하인 분들, 이 인 가구는 이백구십구만 원 이하, 그러면 삼 인 가구는 삼백팔십칠만 원, 그다음에 사 인 가구는 사백칠십사만 원, 오 인 가구는 오백육십이만 원 이하이신 분들이 이제 혜택이 되거든요.
예. 음. 음. 네. 네네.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는 이제 그 뭐 중위 백 퍼센트 이하인 분들만 예, 저기 드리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일, 이 인 가구는 서울에서는 삼십만 원을 지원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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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삼, 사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오 인 가구 이상은 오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예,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음. 네네.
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또 못 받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서울시에서는.
음. 네네네.
그래서 그 좀 제외되신 분들이 있는데 보니까 국민 기초수급자, 이미 이제 정부에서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 예, 그다음에 아동수당을 받으시는 가구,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생활지원비를 받으실, 받고 계신 분들, 그다음에 이제 뭐 긴급복지 그 생계비 수급자, 그다음에 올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실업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예, 예, 제외되고요, 서울에서는.
음. 받고 있으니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아, 실업급여 받으신 분도 제외구나. 네, 네.
그다음에 일자리 사업 참여자에서 뭐 어르신들 일자리 있잖아요.
네.
서울시에 사는 것들, 이제 이런 거에 참여하신 분들, 그다음에 청년수당도 서울에서 지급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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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청년수당 수당 수급자도, 어, 예, 제외가 됩니다.
또 제외되고. 어. 그러니까 이미 서울시에서 지급하고 있는 복지적인 여러 수당을 받는 것들은 다 제외하고, 예, 못 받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그렇게, 그렇게 하고.
제외하고, 네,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그런 가구에 대해서 이제 뭐 저 지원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네.
그럼 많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 네네.
네, 네.
다른 시도는 어떤가요? 좀 과감하게 좀 이렇게 지원하는 데들도 있더라고요.
네, 다, 네, 네, 경기도의 그 이재명 지사가 아, 저게 우리 경기도는 무조건 다 십만 원씩 주겠다 <laughs> 그랬거든요.
뭐 경기도 이런데. 네네. 네. 네, 네, 네.
저도 경기도 사는데요.
부러워요.
<laughs> 그래서 일 인당, 일 인당 십만 원씩을 주겠다고 사십만 원을, 예, 하는 거죠.
네네, 네. 그럼 사 인 가족이면은 사십만 원. 그 애기도, 애기도 대상이 되는 거죠.
예, 다 되는 거죠.
하여튼.
일 인당은 모든 도민에게 다, 다 주는 거니까.
아. 아, 이재명 도지사님 멋집니다.
네네.
화끈하잖아요.
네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쨌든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무조건 돈을 쓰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다 지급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경기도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경기도 안에 서른한 개 시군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그 이 재난기본소득을 경기도에서 일 인당 십만 원을 지원하는데 그 속에 있는 그 서른한 개 시군이 또 자체적으로 또 지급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그 다른 시도에서도 이렇게 뭐 재난 관련해서 여러 기금들 지원하는 게 있던데, 뭐 경기도 같은 경우는 뭐 정, 전체한테 다 준다 뭐 이러던데요.
네.
네, 어떤 게 있는지요?
네네. 네, 뭐 전국에 그 다른 전국이 다 지금 지급을 하고 있는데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지금 경기도에 사니, 사니까 네, <laughs> 경기도 거 좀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네네. 아, 경기도 사시는구나. 네. <laughs>
지난번에 이재명 그 경기지사님이 모든 도민에게 십만 원씩 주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요. 아, 예. 아, 화끈해서 아주 좋아요.
네, 그래서 와, 공돈이 시, 생겼다 이제 <laughs> 다들 좀 좋아하고 계시는데요.
예. 음. <laughs> 네네. 그 삼 개월 안에 써야 되는 거죠?
예.
그거, 예.
네네.
예.
그래서 하지만 그 어쨌든 뭐 지역 상권 살리겠다고 십만 원씩 주시는 거니까 예, 아무래도 뭐, 뭐 돈 주겠다는데 싫어하는 사람 없죠.
음. 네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게 하면은 십만 원씩 하면은 사 인 가족이다 그러면은 애기들도 다 포함되는 거니까 사십만 원 이렇게 되잖아요.
사십만 원. 네. 네네.
어, 그 꽤 도움이 많이 되죠.
그렇죠. 뭐 생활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아직 지급은 안 된 거죠.
그래서
좀 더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신청을 막 받고 있어요.
음. 아, 네네. 아, 그것도 신청은 해야 되는 거구나.
예. 네, 그래서 이제 신청 방법이 따로 있는데, 네, 그거 아직 이제 신청 기간이 네네.
예. 네, 네. 좀 이따 제가 여- 다- 다시 여쭤볼게요, 그거는. 네네. 예.
<laughs> 근데 이제 그 경기도가 이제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하는데 경기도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그래서 그 안에 뭐 서른한 개 시랑 군이, 구가 있는데요.
네, 네.
시군이 있는데 그 시군이 별도로 또 이 재난기본소득을 다 지급을 하기로 했어요.
예, 그렇죠. 어. 아, 도에서 주는 거 말고, 네네.
네네.
지방정부에서 또 주는 거.
그렇죠.
아하, 네네.
그래서 경기도민들은 이렇게 이중으로 또 다 이렇게 수급을 또 다시 받으십니다.
네. 아, 그럼 중앙정부에서 지금 주기로 했던 칠십 퍼센트 하위에다가 도에서는 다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십만 원씩 그거 다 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정부에서 주는 것도, 자치단체에서 주는 것도 하고, 그럼 세 군데 게 다 들어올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 그거 플러스 예, 다 받으시고, 그죠. 각 시에서 군에서 주는. 네, 맞습니다.
아,
경기도는 이제 그 각 시 군이 재정 현황이 이제 뭐 다양하다 보니까 최저 오만 원에서부터요, 네.
네네. 오만 원, 예.
최고 사십만 원까지 좀
사십만 원 주는 데는 어디예요? 사십만 원씩 되는 데도 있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네.
포천시가 사십만 원씩 주더라고요.
저, 제 아는 교수님이 포천 사시는데 좋겠다.
아, 그래요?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따져봤어요.
어. 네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소득 이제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정부에서 받을 때는 사 인 가족이면 백만 원을 받잖아요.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리고 경기도민이면 어, 이재명 지사 일 인당 십만 원씩 주신다 그러니까 사십만 원을 받고, 거기다 포천시에 사시는 분들이면 일 인당, 일 인당 사십만 원이니까 네 명이면 백육십만 원을 주는 거예요.
심하니까 사십만 원. 네네. 네. 가구당 일 인당 백육십만 원. 아, 가구당이 아니고 일 인당.
일 인당. 예, 그러니까 포천에 사시는 사 인 가구는 삼백만 원을 지원받더라고요.
오, 예. 삼, 어, 어, 대단하네. 그러면은 진짜 도움이 되겠네요.
예. 네, 그 진짜 생활비는 한 두 달 생활비 나오지 않겠어요?
아하. 네네.
시, 시장 보는 값들 이제 먹고 이제 식생활비.
그러네요. 그렇죠. 어, 네.
예.
그럼 이사 갈 때 우리가 그 지방자치단체에 보면서 재정의 자립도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laughs> 좀 계산해가지고 이사를.
네. 재정 현황을 좀, 아, 좀 그런 걸 봐야 될까요? 네. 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런 재난이 또, 또 있으면 안 되겠죠.
아, 그쵸.
<laughs> 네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찌됐든 뭐 이거는 이제 그, 예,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뭐 어쨌든 안 주는 것보다는 오만 원이라도 주니까.
음, 음. 아, 그거는 좀 차이가 지- 지역마다. 음. 네네네. 네.
<laughs> 네, 뭐 재정이 좀 열악한 곳들은 그래도 못 주겠다고 하는 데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경기도에서 다 주겠다고 결의를 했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네. 음, 음, 네.
근데 최하 이제 오만 원부터 사십만 원까지 차이가 예, 많이 나더라고요.
음, 네네.
<laughs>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신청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리다 못했는데 어떻게 경기도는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네.
경기도에는 그 지역 화폐 카드라는 게 있거든요.
네, 지역화폐.
그, 예, 그거를 이제 그 뭐 어플, 경기 지역 화폐, 화폐에서 그 어플이 있어요.
예. 예.
이제 그거를 다운을 받으, 받으셔갖고, 일단은 그 지역 화폐 카드를 신청을 하셔야 돼요.
네. 네네.
그럼 그 신청을 하시면 그 카드가 이제 집으로 이제 우편 배달이 되거든요.
음. 아, 신용카드처럼 이렇게 완전히 카드로 오는 거예요?
네네네.
아, 음.
그러면 그 카드 번호나 이런 거 어플 갖고 등록을 하면 이제 충전이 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경기도는.
네.
예, 그래서 그런,
그럼 그런 시스템을 미리 만들어 놨던 얘기네요, 경기도는. 그 지역화폐 그거 개발하면서 만들어 놓은 거군요.
예, 이 카드 이미 있, 있어요. 예. 그래서 경기 지역 화폐 카드에서 이제 충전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네.
그다음에 또 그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본인 쓰시는 신용카드 있잖아요.
음. 네네.
예, 신용카드 이제 경기도 제휴를 했어요. 여러 신용카드사하고. 그래서 그 신용카드를 무조건 쓰면 결제금에서 십만 원을 빼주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가 좋은 방법이네.
예, 본인이,
경기도가 그런 걸 좀 잘 해놔가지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런 걸 쓰기 편하게 그렇게 해놨네요.
예. 조금 제도 이런 것들이 조금 이재명 지사가 <laughs> 지사님이 좀 앞서가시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속도전에서. <laughs> 네.
네네. 아, 이재명 도지사님, 네.
예. 네, 빨리.
잘하고 계십니다.
아, 네.
<laughs> 그 시스템을 좀 다른 지자체도 빨리빨리 도입해가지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현금으로 받아야 되는 돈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았거든요.
네. 아, 네.
이 재래시장에서 쓰는 거. 그거 나눠드렸잖아요.
아, 예. 아, 네.
근데 쓸 수 있는 데를 찾아보니까 너무 먼 거예요, 우리 집에서.
네. 다 재래시장이니까 대형 마트는 안 되니까.
재래시장 뭐 이런데 안 되니까. 그래서 너무 제한돼 있더라고요.
예. 그쵸, 네.
그래서 이, 뭐 그거를 거기 또 뭐 일부러 또 잠깐 잠깐 장 보러 뭐 거기까지 가기도 뭐하고 그래서 열 장씩 해가지고 주변 분들한테 나눠드린 거예요.
힘드시죠? 아, 주변 분 너무 좋아, 좋아하셨겠어요. 저도 좋았어요. <laughs> 네.
<laughs> 쓰셨어요? 아직 안 쓰셨죠?
네, 저 아직 안 썼어요. <laughs> 그 사용기간이 오 년이던데요, 그거 온누리는?
근데 카드 이런 데다 딱 넣어서 하면은 가까운 데서 늘상 써야 될 때 딱딱 쓰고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아니요. 이거, 이, 이것도, 이것도, 아, 이것도 온누리 상품권처럼 재래시장, 대형 마트나 백화점 이런 데는 못 써요.
가맹점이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못 써요. 아, 재래시장 가야 되는 거구나.
네. 네네.
방법만 종이 뭐 이런 게 아니라 카드식으로 하는 거군요.
네, 카드로, 예, 충전해서 주는 건데, 어, 이것도 어쨌든 그 소상공인들 어려운 그 자영업자분들을 돕자는 거기 때문에, 뭐 대형 슈퍼마켓이라든가, 뭐 유흥업소, 예, 그다음에 뭐 백화점, 이런 곳에서는 뭐 대형 프랜차이즈, 가맹점 이런 데서는 사용이 안 되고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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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근데 동네에 이렇게 조그만 그 식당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런 데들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 데 돼요?
아, 그런 데는 돼요. 네. 이것도 이제
어, 그러니까 대형 이런 데만 안 되는 거고.
네네. 조그만 데는 다 됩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 지역 그 이 화폐 카드는 이런 재래시장, 그다음에 그 소형 그런 상가에서 사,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네네.
사용기간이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예, 삼 개월에서 충전하고 삼 개월 이내에 쓰셔야 되거든요.
네네. 네. 그 언제까지인가? 그게 팔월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써라.
예. 네.
예, 그래서 지역 그 경기를 좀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자 해서 빠른 소-, 속도로 소진할 수 있도록 팔월 삼십일일까지 유효기간을 줬고요.
음, 음, 네.
팔월 삼십일일이 지나면 다 모두 다 없어집니다. 금액이.
아, 그럼 못 쓴 거 그냥 남아있는 게 아니라 없어진 거예요.
예, 없, 없어져요. <laughs> 그러니까 빨리.
예, 그 우선, 우선 그거부터 써야 되겠네요. 다른 거 쓰기 전에.
예, 그래서 재래시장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아무래도 뭐 주차하기 편한 백화점이나 마트가 편하시겠지만 재래시장도 요즘에 보면 공용주차장 이렇게 주변에 좀 있거든요.
음. 네네. 음, 음.
걸어, 걸어가면.
네네.
어, 재래시장 가셔서 조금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 오늘 이제 재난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중앙정부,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 프로그램들 어떤 거 있는지 좀 간략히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뭐 사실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뭐 한시적으로 상반기에 이렇게 지출이 되도록 하는 건데, 사실은 경제가 그 이후에 획기적으로 좋아지겠냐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이게 좀 장기적으로 갈 것 같은 걱정이 좀 들어서 단기 처방으로는 뭐 이거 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긴 하겠는데 장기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될지 하는 것도 우리 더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쨌든 소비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착한 소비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눴는데 그냥 기존에 하셨던 소비 생활들 좀 활발하게 하시고, 네, 그리고 생활에 필요한 뭐 이런 부분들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네, 이런 재난기본소득 활용하셔서 지역 경제를 좀 활성화하는데 우리 소비자들이 좀 역할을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오늘 여기 얘기 여기까지 나누고요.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또 주변에도 좀 많이 알리셔서 우리가 구독자가 지금 천백팔십 명에서 정체되고 있는데 빨리 만 명 넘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홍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